꿈을 향해 한 걸음 더! 새로운 꿈을 꾸는 모든 이들에게 여행을 통해 꿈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불꽃로드 캠페인이 그 주인공을 모집합니다. 한화 불꽃로드 캠페인은 매년 높은 모집 경쟁률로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. 올해도 새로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다양한 경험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. 올해 불꽃로드 참가 분야는 작년과 동일한 드림플러스 네 개 분야와 더불어 미래유망직종 분야가 새롭게 추가돼 총 다섯 개 분야에서 모집을 진행하는데요. 패션&굿즈는 이탈리아와 대한민국, 헬스케어는 캐나다, 싱가포르, 교육부문은 영국, 대한민국, 콘텐츠는 미국과 중국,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소셜임팩트 분야는 덴마크와 일본으로 떠나 각 직업 분야에서 선진 문화를 경험하게 됩니다. 일반인 열 팀과 임직원 세 팀으로 총 열세 팀을 선발하는데요. 일반인 모집은 유월 십구일부터, 임직원 모집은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. 꿈을 향해 도전하는 멋진 여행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기대되는데요. 한화인들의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.